망신참법으로 궁극의 진리를 터득한 진표율사의 행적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미륵도량, 속리산 법주사다. 점찰 법회로 귀족에서 천민까지 수행의 세계로 이끌었던 진표율사는 일찍부터 속리산을 미륵신앙의 길지로 보았다. 넓은 마당을 갖춘 법주사 도량 곳곳에 천년을 이어온 불심, 미륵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새겨져 있다.
저는 진표율사의 발자취를 따라서 속리산 법주사에 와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이 마애불은 어, 비록 고려 때 조성한 것이긴 합니다만은 진표율사께서 열었던 미륵 세상을 그대로 따라서 이곳 법주사에서 대대로 어, 천년 이렇게 지속해 왔다는 걸 보여준 또 증좌이기도 어, 합니다. 어, 한편으로 마애불 한편에 있는 작은 새김에 이곳 법주사의 처음 창건과 관련된 설화가 담겨 있습니다.
마애불 하단에는 의신조사가 경전을 싣고 오는 모습과 소가 무릎을 꿇고 불법을 구하는 형상이 새겨져 있는데 법주사의 창건 설화와 속리산의 유래다. 전설에 의하면 속리라는 산 이름도 진표율사와 무관하지 않다. 진표율사가 속리산에 다다랐을 때 달구지를 끌던 소가 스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 비록 말 못하는 짐승이지만 진표율사의 도력을 알아본 것이다. 진표율사의 법력에 감동한 소 주인이 세속을 여의고 입산한 곳이라 하여 속리산으로 부르게 되었다고 한다.
속리산이라는 이름이 속세를 떠났다 그런 의미고, 그것은 바로 방금 얘기했던 그 소달구지를 탔던 사람이 진표율사의 가르침을 얻고 속세를 떠났다는 그런 데서 전해졌다는 이야기가 있기도 합니다. 물론 원래 속리산이라는 말은 수리가 살던 그런 높은 산이라는 의미라고 하지만 후세 사람들은 진표율사의 그런 영험을 크게 기려서 속리산이라는 데 그런 의미를 함께 부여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진표율사에 대한 사람들의 신망은 두터웠다. 진표율사의 미륵신앙은 다만 복을 빌고 구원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미륵 십성계를 수지하고 닦는 적극적인 수행불교였다.
금강문을 들어서면 마주하게 되는 거대한 목탑 팔상전이다. 법주사의 상징이며 국보문화재로 진표율사 당시의 팔상전은 정유재란 때 불타고 십칠 세기에 복원된 것이다. 도량 곳곳에 진표율사 당시의 장엄물이 남아있다. 신라 석조예술의 걸작으로 손꼽히는 쌍사자 석등은 천사백 년을 이어온 불멸의 법등이다. 진표율사의 미륵신앙 법등을 이은 제자들도 여럿 있었다.
진표율사께서 무사히방에서 큰 깨달음을 얻고 오 년 동안에 걸쳐서 금산사를 미륵의 전당으로 크게 중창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새로운 전법 도량을 찾아서 북쪽으로 길을 나서시게 됩니다. 어, 진표율사의 명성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제자가 되고 싶어 했는데 아마도 굉장히 까다롭게 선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심, 융종, 불타라고 하는 세 분이 함께 큰 뜻을 내고 이 진표율사의 명성을 듣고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왔는데 처음에는 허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은 자신들의 결의를 보이기 위해서 복숭아나무 가지 위에 올라가서 몸을 땅에 던지는, 마치 진표율사께서 했던 것과 똑같은 그런 망신참의 수행을 통해서 진정한 자신들의 수행 결의를 내보였습니다. 그제서야 진표율사께서는 이 세 사람을 제자로 어, 맞아서 어, 가르침을 받도록 했습니다. 그 영심이 큰 인물임을 알고서 어, 이곳 길상초를 표시됐던 곳에 보내서 오늘날 보는 이런 법주사의 큰 전당을 만들도록 한 것입니다.
법주사는 진흥왕 때 의신조사가 창건했다는 설과 경덕왕 때 진표율사의 뜻에 따라 제자 영심이 창건했다는 삼국유사 기록이 전해진다. 진영각에는 법주사의 이름을 남긴 역대 고승 삼십여 분의 진영이 모셔져 있는데 의신조사가 창건하고 진표율사와 영심대사가 크게 중창한 것으로 보고 있다.
이곳 법주사는 영심대사가 스승 진표율사의 뜻을 이어서 이 큰 가람을 만들었습니다. 영심대사 또한 진표율사께서 받은 계법과 참회법을 많은 사람들이 펴면서 이렇게 큰 도량을 미륵의 중심 전당으로 잘 운영을 해 왔습니다.
어, 영심대사도 뛰어난 제자들이 많았는데 특히 심지조사는 왕자였습니다. 헌덕왕의 왕자로서 출가를 해서 여기서 영심대사에게 법을 전해받고, 영심대사는 또 심지대사가 훌륭한 사람임을 알고 스승에게서 물려받은 중요한 그 점을 치는 간자를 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심지대사는 팔공산의 동화사를 창건하고 이 미륵전당의 수행과 법을 크게 전하는 이런 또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미륵전당 법상종 사찰은 금산사에서 법주사에서 동화사로 점점 중심지로 파고들면서 신라불교의 한 축을 이루는 중요한 이런 불교가 됐던 것입니다.
진표율사의 원력으로 힘을 얻기 시작한 미륵신앙은 신라 불교의 흐름을 바꿔놓고 있었다. 변방의 평민들도 불국토를 꿈꾸고 발원하게 된 것이다. 그 중심에 미륵 부처님이 계셨고 불가사의한 원력에 진표율사가 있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청동 미륵 대불입니다. 어, 원래 미륵 부처님은 장육상에 크게 만드는데 삼십육 척 또 백팔 척 이렇게 해서 어, 이 부처님은 바로 백팔 척 삼십삼 미터쯤 되는 그런 거대한 어, 미륵 부처님입니다. 이 넓은 법주사 마당에서 어, 미륵 부처님은 구십육억, 구십사억, 구십이억의 구체적인 숫자까지 헤아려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런 중생들을 제도하는 용화세상을 연다라고 했습니다. 그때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정법을 믿지 않고 세상이 정말 혼탁해진 나쁜 시기, 그럴 때, 음, 다시 미륵 부처님께서 새 부처 세계를 여는 것이 바로 미륵의 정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륵신앙은 세상이 어지러울 때, 나라가 망하려고 했을 때 반드시 이 미륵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곳 법주사 마당에 청동 미륵 대불을 보면서 진표율사가 그렇게 절절한 수행을 통해서 찾고자 했던 미륵계법과 점찰법회가 이곳 법주사에서 제자들을 통해서 면면이 이어져서 그래서 다시 동화사로 신라 중심으로 이렇게 커져가는 걸 보면 아마 진표율사도 본인이 이루고자 했던 그러한 미륵신앙의 모습이 그대로 구현됐다라고 생각이 돼서 기쁘게 생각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전국을 돌며 모든 이들에게 법을 설하던 진표율사의 행보는 멀리 동해 바다까지 이어졌다. 저마다 맞이하는 인생의 파도는 업력과 무관하지 않다. 전생부터 쌓아온 나쁜 업을 참회하고 선업을 닦아야 하는 이유다. 진표율사는 머무는 곳마다 점찰 법회를 열고 미륵 십성계를 주어 수지하도록 했다. 진표율사의 수계는 비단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었다.
저는 지금 동해안 강릉 앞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진표율사께서 부사의방에서 큰 깨침을 얻고 나서 금산사를 미륵계법 점찰신앙의 도량으로 우뚝 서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 좋은 가르침을 한 곳에만 머물게 하시기에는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더 나은 다른 도량을 찾아서 움직이셨는데 아마도 마지막 금강산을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속리산에서 또 그리고 이곳 명주, 어, 즉 지금의 강릉지방에 들러서 교화를 펼치시게 됩니다. 아, 이곳은 바닷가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 물고기와 함께 사는 이런 생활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곳에 터전을 마련하기 위해서 진표율사는 먼저 많은 물고기와 자라들을 교화시켰다는 그런 설화를 남기게 됩니다.
진표율사가 바닷가를 걷자 수많은 자라와 물고기 떼가 나타나 법을 청했다. 진표율사는 그들을 위해 계를 설해주고 교화했는데, 이 소식을 듣고 감동한 경덕왕이 진표율사를 불러 보살계를 받았다. 왕이 내린 금은 보화로 불사를 이루었다.
말하자면 진표율사의 교화력이 금산에서, 금산사에서, 법주사에서 이곳 명주지방, 강릉지방까지 미쳐온 그 사실적인 얘기를 설화는 전해주고 있습니다. 진표율사께서는 이곳 강릉지방에서 그렇게 교화를 마치신 다음에 금강산으로 가기 위해서 고성으로 옮기셔서 고성 화암사에 또 터전을 마련하시고, 어, 마침내 금강산 발현사에 이르러서 칠 년 동안 오랜 기간의 교화를 통해서 수많은 대중들을 이 점찰계법과 미륵신앙으로 교화를 하게 됩니다.
미물 중생까지 교화하고자 했던 진표율사의 열정은 금강산으로 이어졌다. 팔만 구암자를 품고 있다는 금강산의 첫 번째 절, 진표율사가 창건한 금강산 화암사다.
진표율사의 신행의 발자취를 더듬는 우리들은 지금 화암사에 와 있습니다. 일주문에 보이는 것처럼 화암사는 금강산 화암사입니다. 어, 여기서부터 금강산이 시작된 게 초입인 셈이죠. 지금의 강릉인 명주에서 교화를 펼치신 다음 이곳 고성에 화암사를 창건하시고 또 교화를 펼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운을 이어받아서 금강산으로 더 들어가셔가지고 발현사를 창건해서 칠 년 동안 점찰계법과 미륵신행을 이끄는 그런 대도사의 역할을 하시게 됩니다. 어, 이곳 화암사는 그러한 진표율사께서 거쳐가신 중요한 자취를 더듬는 곳이기도 하고, 지금 우리가 목전에도 가지 못하는 금강산 발현사를 건너다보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화암사의 기록에 의하면 진표율사가 오십이 세 때인 칠백육십구 년 혜공왕 오 년에 창건한 것으로 되어 있다. 여러 차례 화재로 소실되어 중건을 거듭해 오다가 근래에 진표율사의 미륵 도량으로 여법하게 장엄되고 있다. 사찰 옆에는 도량을 지키는 신장처럼 커다란 바위가 우뚝 서 있는데 화암사의 상징 수바위다.
어, 화암사는 앞에 보이는 저, 어, 수바위, 그래서 원래는 화암산이 수암사라고 했는데 에, 볕갈이라는 뜻이죠. 어, 마치 에, 곡식을 쌓아놓은 그런 모습에 아주 우뚝 선 좋은 바위가 있고, 또 저 <clears throat> 멀리 동해바다가 내려보이는 이곳 금강산 입구 명당에서 또 한 번 교화를 펼치게 됩니다. 어, 명주에서, 어, 가난한 어부들을 구제한 그런 일화를 남겼던, 어, 진표율사는 아마도 이곳, 어, 고성에 오셔서는 이 <clears throat> 화암사처럼, 어, 농사짓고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상징인 저 벽가리가 있는 저, 어, 우람한 바위 아래 이 터를 잡고 이곳에서, 어, 교화를 펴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금강산이라는 이름 자체가 화엄경에서 얘기하는 법기보살이 상주하는 도량이 바로 금강산이기 때문에 금강산은 곧 완전히 불교적인 그런 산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 그래서 아마도 진표율사는 절경이면서 또 한편으로 수행의 전당이 될 수 있는 이런 곳을 찾아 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법기 보살이 만 이천 권속과 함께 상주하며 법을 설한다는 금강산.
진표율사는 금강산으로 들어가 발현사를 짓고 말년을 보낸다. 미륵봉 동쪽 험준한 계곡 아래 발현사가 있었다는 것만 알 뿐 지금은 가볼 수 없는 곳이다. 바위에 새겨진 미륵불은 발현사의 흔적일까? 진표율사에서 시작된 미륵신앙은 부사의방에서 금산사로, 법주사에서 금강산으로 신분 고하를 가리지 않는 모든 이들의 실천 불교로 그 흐름을 이어갔다. 금강산이 살아있는 불교 도량이 된 것이다.
나중에는 금강산에 그렇게 팔만구암절이라는 그 많은 절이 생겼지만 맨 처음에 금강산에 절을 만드신 것은 아마도 어, 진표율사의 발현사가 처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비슷한 경덕왕 때 발징이라는 분이 지금 건봉사쯤에서 만일 염불을 했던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만은 절로서는 오히려 발현사가 더 먼저인 것 같습니다.
발현사는 오래전 폐사되었지만 그 흔적과 아쉬움을 화암사에서 찾을 수 있다. 진표율사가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미륵신앙의 정신이 천년 세월을 넘어 이어지고 있다. 도량의 가장 높은 곳, 언덕 위에 희망과 구원의 미래불, 미륵부처님이 모셔져 있다. 진표율사는 저마다 참회와 계행으로 미륵부처님이 나투실 정토를 실현하고자 했다.
지금 이곳 동해바다가 멀리 보이는 화암사 미륵존불 앞에 와 있습니다. 진표율사께서 제창했던 게 점찰 개법과 미륵 신앙이었기 때문에 율사가 계시던 곳은 반드시 이렇게 미륵도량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이곳도 비록 지금 요즘 만들고는 있지만은 이러한 용화정토를 구현하려는 이런 그 진표율사의 뜻을 천년이 넘은 지금도 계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기도 합니다.
화암사는 설악산에서 시작해 금강산으로 이어지는 빼어난 절경이 압권이다. 수려한 풍광과 깊은 골이 어우러져 옛부터 수도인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다. 화암사를 창건한 뒤 진표율사도 이 길을 걸어 금강산으로 들어갔을 것이다. 금강산 신성봉 줄기를 타고 내려오는 계곡물이 맞다. 삼국유사 진표전간과 발현수석기 편에는 진표율사의 행장이 소개되어 있는데 수행 여정뿐 아니라 발현사와 관련된 진표율사의 인간적인 일면을 엿볼 수 있다.
어, 우리가 진표율사의 행적을 잘 더듬어 볼 때 한 가지 더 유의할 점이 바로, 어, 효에 관한 것입니다. 진표율사께서 만년에 다시 고향에 돌아가서 살아계신 아버님을 모시고 다시 부사의방에 출발해서 오던 길을 쭉 <clears throat> 되돌아서 이곳 금강산에 다시 오시게 된 겁니다. 오늘날 가정이 무너지고 지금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이 시점에서 자신이 대도사로서 수많은 지역에서 많은 대중을 교화하고 그리고 홀로 계신 아버님을 다시 모시와서 끝까지 모셨던 이런, 어, 진표 스님의 행적은 오늘날의 우리에게 아마 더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금강산 깊은 산중에 이생의 마지막 수행터인 발현사를 짓고 늙은 아버지를 모신 진표율사. 천년 세월에도 바래지 않는 승 속의 맑은 거울이다. 처절한 수행과 원력으로 중생 구제에 앞장섰던 진표율사는 발현사에서 끝내 열반한다.
또 하나 우리가 진표율사와 발현사에서 생각할 점은, 어, 입적과 관련된 것입니다. 아, 진표율사께서는 발현사에서, 어, 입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화장을 하거나 이런 일반적인 장례를 치지 말고 그냥 수행하시던 바위 위에 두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어, 날이 지나고 뼈만 남고 <clears throat> 다 바스라질 때까지 두었다가 그제서야 제자들이, 에, 뼈를 모아서 흙으로 그냥 덮어두는 정도였습니다.
발현사 동쪽의 큰 바위는 평소 진표율사가 자주 찾는 수행 공간이기도 했다. 진표율사는 평소 수행하던 모습 그대로 바위에 앉아 입적했다. 제자들은 스승이 살아계신 듯 아침 저녁으로 공양하고 예배하다가 형상이 사라진 뒤 비로소 사리를 수습하여 장골 탑비를 세웠다.
우리는 진표율사 행적을 돌아보면서 말만의 가르침이 아니라 내 몸으로 직접 보였던 그러한 실천수행의 성자다운 모습을 여러 차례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입적 후에까지 바로 자신의 온몸을 다 내주었던 이런 진정한 수행자의 모습은 아마 여느 수행자이 정말 찾기 어려운 그런 훌륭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제 진표율사의 긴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그러한 진표율사가 보였던, 몸소 보였던, 어, 계법과 미륵신앙에 못지않은 그런, 어, 진정한 수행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시원한 화암사 계곡에서 진표율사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천칠백 년 한국 불교사에서 수많은 고승들이 이 땅을 다녀갔지만 진표율사처럼 처절한 수행으로 불보살님의 마음을 얻은 이가 또 있을까? 진표율사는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사람들에게 십성계를 주어 선업으로 이끌었고 점찰법회로 미륵신앙을 펼쳐나갔다. 진표율사의 미륵신앙은 구원을 바라는 소극적 불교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스스로를 구원하는 수행불교고 실천불교였다. 자기만 아는 중생심에서 벗어나 모두를 수용하는 너른 바다처럼 통쾌하고 활발발한 깨달음의 세계로 나아가는 길. 천년 전 진표율사가 열어놓은 신앙문이다.